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가 원점을 지납니다. 원점을 지나는데 x와도 두 점, 마이너스 x와도 두 점이에요. 교점의 개수가 두 점이라는 얘기죠. 접한다는 얘기입니다. 접한다는 얘기로서 가능한 그래프를 생각해 본다면 만약에 원점에서 접한다고 합시다. 원점에서 접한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렸다고 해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그려버리면 y는 x와 반드시 세 점에서 만납니다. 이런 그림이 아니라 그러면 이렇게 피해갔다고 합시다. 이렇게 피해가도 어차피 y는 x와 세 점에서 만나요. 즉 에프엑스는 x축에서 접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x도 오른쪽 위로 우상향, 그 다음에 삼 차 함수도 우상향이에요. 그러므로 x와 x와 삼 차 함수가 교점의 개수가 두 개려면 원점에서 이렇게 접할 때입니다. 이렇게 접할 때예요. 이렇게 된 녀석이 y는 마이너스 x와 교점이 두 개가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라는 애랑 y는 x라는 녀석은 삼 차 함수와의 교점에 있어서 이런 거죠. 음, 이 부분 설명이 좀 필요할 수 있는데 ax 세제곱에 bx 제곱에 뭐 블라 블라 있고 여기 x든 마이너스 x든 다 넘긴다 한들 세 근의 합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여기가 원점이잖아요. 그러면 요 단계에서 세 근의 합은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가 아니죠. 크로스니까 여기가 접점이라고 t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영 더하기 t 더하기 t 접점이니까 그렇다면 여기는 영과 접했으니까 이티라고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러면 계산의 효율성이 굉장히 좋아지죠. 효율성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에프엑스와 와이는 엑스와는 원점에서 접하고 그 다음에 다른 교점이 얘와 마이너스 s의 교점보다 원점이 아닌 교점보다 정확하게 두 배 멀리 있다. 여기는 이렇게 접했고요. 밑에서 위를 빼게 되면 이엑스가 되고 공통인 거를 묶어주고 공통이지 않은 것들을 이렇게 전개 하면서 처리할 거 처리합니다. 이렇게 처리할 거 처리해주면 사라지면서 피 티 제곱이 이라는 만만한 결과 하나를 뽑아내고, 저는 이제 이거를 차용해서 쓸게요. 미분합니다. 자, 미분하게 되면 f 도함수 x 빼기 일은 <clears throat> 자, 일단 p 묶고요. 곱셈 미분 생각해요. x제곱 이엑스의 x 마이너스 이티 그리고 x제곱, x는 일에서 얘 일이니까 여기 영이 될 것이고, 그렇다면 여기 계산 결과가 영이 되어야 합니다. x가 일이니까 이 빼기 사티 더하기 일, t는 사분의 삼이다. t가 사분의 삼이라면 p는 이 곱하기 구분의 십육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서 함수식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x 더하기 구분의 삼십이 곱하기 x 빼기 이분의 삼이라고 굉장히 효율적이면서 빠르게, 이때 이 스킬이 굉장히 좋은 스킬이었죠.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아니, 영 더하기 이, t 더하기 t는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이티다. 이 교점과 접점을 얼마나 빨리 파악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그래프로 풀 수 있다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등차 수열은 직선입니다. 등차 수열은 직선이에요. x들 간의 간격이 일정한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영이고 일이고 인데 함수값들이 등차수열을 이룬다는 것은 이 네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음을 의미하죠. 그 한 직선을 px 플러스 q라고 합시다. 일에서의 접선과 그 다음에 이에서의 접선이 x축 위의 점에서 만나는데 그 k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점과 이 점 간의 평균 변화율은 마이너스 일에서의 미분계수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일이에요. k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고요. 영에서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 에프엑스 쓰지 말고 얘로 씁시다. 이것이 마이너스 일에서의 미분계수다. 그러면 여기서도 똑같은 작업을 할 수 있네요. 이에서 함수값은 이피 플러스 q. 그것이 이에서의 미분계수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기술을 부립니다. 어떤 기술을 부리느냐? 아, 함수와 직선이 있었죠. 이 직선의 세 교, 아, 네 교점이 x 플러스 일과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미분을 하게 되는데 이 미분을 할 때 마이너스 일이 들어갈 때는 얘만 필요합니다. X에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 x 플러스 일 있는 것들은 관심 없다. 자, 근데 이거를 또 어디 기준으로 보냐면 여기가 미분돼서 날아간 상태. X 플러스 일, x, x 마이너스 일, 그리고 x 마이너스가 있는 애들은 날려보내는 식으로. 왜? 왜냐면 그러면 f 도함수 마이너스 일은 p 여기 다 날아갈 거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요렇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이고, 이때는 여기 날아가면서 p 플러스 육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얘를 정리합니다. 얘에서 얘를 곱해요. 곱하면 케이피 마이너스 육 피 플러스 p 마이너스 육, 그리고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p 플러스 q가 되고 이 값은 영이고요. 또 영이 되는 게 케이피 육 케이, 어, 빨리 했나? 케이피, 아, 맞나? 마이너스 이 피 빼기 십이 이 피 플러스 q. 그럼 없어질 것들 빨리빨리 처리합시다. 이거 같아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이 피도 서로 사라지고 q는 얘랑 있어서 사라지고 p도 얘랑 있어서 사라지고, 그래서 뭐가 안 맞게 되는데 케이피 마이너스 육 피, 케이피 마이너스 육 케이네요. 육 케이. 어. 여기 케이예요. 그러니까 십이 케이는 육, 케이는 이분의 일. 케이가 이분의 일이란 얘기는 에프 일이 이십이란 얘기니까 여기가 일 콤마 이십이었단 얘기죠. 자, 그 얘기는 P 플러스 Q가 이십이었다는 얘기고, 그래서 만만한 애 하나 처리해 봅시다. 여기서 하나 따와요. 따오면 K가 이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이죠. 삼분의 이 P 마이너스 Q는 P 마이너스 육. 그러면은 세 배 곱하면 삼 피 육, 열여덟. P 플러스 이큐는 열여덟이네요. P 플러스 이큐는요. 자, 이래서 계산을 해보면 Q는 마이너스 이고 P는 이십이다. 질문 에프 사 케이 에프 이를 질문하고 있는 거죠. 에프 이가 뭐냐? 에프 이는 직선식 이 피 플러스 Q예요. 그래서 사십사 빼기 이로써 사십이다. 등차 수열은 직선이다. 직선의 성질을 이용하라. 영과 사 사이에 대해서 영과 이까지는 직선 X로 가다가 직선 X로 가다가 이에서 접선 받아가지고 에프엑스가 이렇게 가다가 여기가 이죠. 삼에서 다시 이차함수 가고 그 다음에 사에서 접선의 기울기 일이 되도록 이렇게 뭐 대략적으로 그리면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저 여기 좀 잘 안 보이, 흐릿하게 써 있는데 이에서 삼이 그렇고 삼에서 사는 지엑스고 이런 얘기예요. 이게 에프엑스 이차함수고 어, 여기 지엑스고 그 다음에 뭐 가조건 있고 나 조건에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자, 이차함수 여기를 생각해 본다면 어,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도 했고요. 여기 자 한번 잘 보세요. 삼일 때 보면 이 에프엑스는 이차함수니까 이렇게 직선을 띄겠죠. 도함수가. 보시다시피 이에서는 접선의 기울기 일입니다. 근데 얘도 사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또 일이잖아요. 이게 G 도함수고 이게 F 도함수예요. 어, 둘은 정확하게 대칭이 된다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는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점대칭 관계이다. X는 삼에 대해서 점대칭 관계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대략적으로 그리다가 정확한 그림을 한번 가볼게요. 이제 조금 따져, 따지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까지는 좋게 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면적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일 테니까 여기 이죠. 그 다음에 함수가 에프엑스가 이렇게 갔어요. 그리고 나서 뭐 근데 이란 지점이 어디쯤인지 모르니까 이 정도라고 합시다. 그랬다가 다시 이렇게 에, 뭐 얼마나 갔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갔다가 뭐 음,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대칭이 중심인데 대칭이 중심인데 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뭐 됐다고 합시다. 이렇게 어, 여기가 한 사쯤이었다 칩시다. 그럼 이렇게 정적분을 해야 되는데 정적분을 해야 되는데 여기 높이는 이고요. 여기는 일이죠. 그러면 자, 이부터 사까지 정적분을 하다 보면 이로부터 a만큼 더했다가 이로부터 b만큼 빼야 되죠. 요 아래쪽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게 사가 되어야 하니까 a, b가 같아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얘는 위로 올라간 거 얼마 안 되고 내려간 건 무지하게 많이 내려갔죠. 이러면 안 된다. 정확하게 그림을 그리려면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적분값 육이 되려면 정확하게 그림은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 여기서 올라간 만큼 정확하게 내려갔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 그래야 육이라는 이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게 된다. 그렇잖아요. 올라간 만큼 내려가 줘야지. 여기도 이, 여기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빠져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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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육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무엇을 찾아야 되냐? K 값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이 직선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문제에 보면은 주기가 사로서 이 K가 얼마냐면 사만큼 갔을 때 이만큼 올라갔죠. 따라서 K는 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질문. H 이분의 삼, 아, 이분의 십삼이구나. 이분의 십삼? 그럼 이거는 육 점 오죠? 그럼 사만큼 더 갔다고 하면은 이 점 오고 한 주기 한번 돌면 이만큼 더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이 점 오면은 여기 구간이죠. 아, F 함수를 구하라는 뜻이구나. F 함수를 구하라는 뜻이구나. 이렇게 해서 에프엑스의 최고차 계수는 모르고 그래프 개형은 대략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알고 있다. 그래서 빼기 함수로서 에프엑스 빼기 이를 하면 최고차 계수는 모르겠고 근이 이와 어, 삼인데, 그래서 뭐 또, 또 다른 정보가 있었나? 아, 여기 이에서의 미분계수가 일이다. 이거 이용해야죠. 그래서 미분을 하고 도함수가 이엑스 빼기 오일 텐데 일에서의 미분, 아, 이에서의 미분계수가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겠구나. 그러므로 에프 이 점 오는 이 더하기 빼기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사분의 일, 사, 사, 십육, 사분의 십칠. 왜 에프엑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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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점대칭 됐다가 마무리되어야 되는가? 이 그래프로 확정 짓는 데 있어서 이유를 설명할 수 있으면 제대로.